예, 아, 여- 암놈이잖아요.
어, 얘 암놈이죠.
예.
아, 누나 저기 얘 눈 하나를 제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아예 실명했대요.
실명의 원인이 뭐 외부 충격이거나, 음, 네네.
죄송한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선생님이 이걸 장담은 못해. 왜냐면 선생님이 장담하면 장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얘기를 해봤는데
음.
찌른 것 같대요.
그럼 확대네요. 근데 새끼를 왜 그랬을까요?
근데 아 근데 제가 제가 구조를 하다 보면 요새는 별놈이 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찔러놓고 버리면 입양 잘 간다 뭐 이런 그래서 쓸데없는 짓거리를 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아,
근데 아, 참. 얘는 솔직히 한 게 저희가 짧, 짧다 보니까 별로 한 게 없어요. 전염병 검사, 그다음에 전염병 검사를 했는데 파보, 코로나, 그다음에 디스템퍼, 홍역 세 개를 했어요.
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호소에서 온 애들은 잠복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원래 원칙은 이 주 정도는 입원을 시켜놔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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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희가 이걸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음, 음, 음.
최대한 해준 게, 그 다음에 전염병 검사에서 이제 코로나가 약간 실한 줄 뜨길래 봤는데 다시 한번 검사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두 번 검사를 한 거야. 그냥 안 떠.
코로나.
음, 안 떴고, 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음, 말 잘 듣네.
어, 누나 얘가, 얘가 지금 미용이랑 목욕을 한 상태고, 처음에는 옷이 입혀 있었는데 벼룩이 천지였고요.
음, 음, 음. 길에 있어서 그랬을까요?
겨, 아니, 모르겠어요. 겨울이란, 겨울인데 벼룩이 천지인 건 일단 뭐 보호소에서 옮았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원래, 근데 이렇게 새끼가 거의 벼룩 있는 경우는 없거든요.
아니면 환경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원래 있던 환경. 음.
겨울에 특히.
거기 살았던 환경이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게 옷을 입혀 주셨는데 아마 그 옷에서 이게 전에 뭐 보호소에 있던 애가 입었던 옷이나 뭐 그런데 거기서 전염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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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그 옷을 뭐 기념 삼아 빨아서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 옷, 저거는 음, 다른 분이 사주신 거고, 어, 그, 음, 어, 근데 누나 얘 단점이 제가 데리고 있어 보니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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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응, 응. 봉사자님이 사진으로 보내주셨을 때 저 옷이 있더라고요. 뭐야?
얘 분리불안이 있어요.
아무래도 어려서 그랬을까요?
아니, 갇혀있다 보니까 갇혀있는 걸 엄청나게 싫어요.
아, 갇혀놓은 거?
그러니까 그래서 누나 이거 수건을 제가 덮고 온 게 요걸 덮고 오면 좀 덜해요.
음, 음.
근데 그
눈을 봤을 때 또 왼쪽 눈이 다, 오른- 눈이 한쪽이 다 안 보여서, 음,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이리 와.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어,
사람을 좋아하다 보니까 얘가 조금이라도 갇혀 있고 사람이 없으면 사람을 찾고 낑낑거려요.
음, 음,
엄마야, 엄마. 이제 엄마야. 나 아, 아빠 이제 끝났어. 잠시 아빠 끝났어. 눈 못 살려줘서 미안해. 눈을 적출을 물어봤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새끼다 보니까 마취가 안 돼요.
아,
아, 그래서 저희, 제가 적출을 해드릴 수는 없고, 원래 제가 이런 경우는 키워서 적출까지 해드리는데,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육 개월, 일 년 뭐 이렇게 제가 데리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음.
그리고 얘가 얼마 정도 더 클지 모르겠지만 아마 많이 크진 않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은.
그러니까 진도 믹스가 아닌 이상은 믹스는 한 오 킬로그램 안팎이더라고요.
얘는, 얘는 진도가 아니고 아마 믹스는 믹스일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얘 그거 우리 그 왜 털 요렇게 긴 거 있잖아.
그러니까 한 오 킬로그램 안팎 생각하고 있는데. 음. 이리 와봐.
털 길고 있는 거. 그 애인 것 같아. 좀 더 크면 알 거야 누나.
약간 발을 보니까 발이 작은 발은 아니에요.
어, 조금 크긴 클 거야.
우리 큰애도 믹스인데 이 정도로 두툼하진 않은데 조금 발이 두툼한 게 약간 작을 사이즈는 아니고 한 오 킬로그램 그 정도?
음. 해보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조용하고 처음부터 되게 불쌍했거든요.
음,
덫 요만한 데 갇혀 있었고 불쌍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더 해줄 게 없어.
음, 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뭐 미용, 그 다음에 전염병 검사, 그 다음에 뭐, 예, 얌전해요.
성격은 진짜 얌전하네요.
누나 얌전한데 일단 누나가 안 보이기 시작하면 누나를 찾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서 뭐 오줌 같은 거 싸고 사고도 많이 칠 거예요.
음.
얘 원래 사고 많이 칠, 칠앤데 가둬놓다 보니까 조용한 거야.
그리고, 어, 그리고 약간 기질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얘 그게 아니고 얘 태어난 지 며칠 됐겠어요. 그때부터 갇혀 있을 거 아니에요. 철창 요만한 데 갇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우리 왔을 때 이거보다 낮은 높이의 덫에 왔으니까 어디 있었는지는 솔직히 보호소 환경마다 다르죠.
음.
그리고 얘가 기댈 건 사람밖에 없으니까, 지나다니는 사람이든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아팠을 거예요.
그래서 애기라서 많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음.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를 제가 빼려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빼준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얘가 죽을까봐 되게 애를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면 제가 빼자 이거였는데, 에휴, 참 얘가 마음에 많이 걸리긴 걸렸어요, 저도. 근데 문제는 이십사 년생이잖아요, 누나.
애기인데다가 또 눈까지. 이십사 년이면 한 달, 아니, 이빨 보면, 이빨 보면 저도 잘 모르긴 하는데, 사료는 먹을 수 있을까요?
이십사. 그러니까 사료 잘 먹어요. 사료 잘 먹고 간식도 잘 먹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태어난 지 솔직히 말해서 얼마 되지도 않는데 눈이 저래가지고 입양 못 가면 솔직히 보호소 같은 환경에서 난방, 난방이랑 뭐 그다음에 염증 치료 이런 거 안 되는 환경에서는 잘못하면 죽어요. 예, 죽고 거기서 나온다 그래도 눈 하나 때문에 입양 못 가면 솔직히 안락사죠. 이건 안락사지 뭐. 자연사 아니면 안락사지. 그게 너무 싫더라고. 그리고 처음에 데리고 왔는데 냄새가 냄새가 어 그래가지고 목욕 두 번 하고 미용 한 번 하고 그거밖에 없어요.
음,
더 이상 뭐 해드릴 게 없네.
누나 저 가요.
네네. 어, 커피 좀 드시, 드시고요.
아, 요거, 요건 제가 가, 갖고 가면서 요거나 먹을게요.
네네. 내가 그- 우리 양이 그렇게 나도 그냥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잘 고마워요. 네, 좀 잘 부탁해요. 아, 누나 목줄이랑 이런 건 안 들고 왔어.
음, 집에 있어요, 여보.
저거, 저거 잘 먹길래 저거 하나 들고 왔어.
아, 사려요?
아니, 간식, 간식.
간식이에요?
어.
음,
사료는 뭘 먹일지 몰라서.
일단 퍼피용이 하나 있기는 해요.
근데 병원에서는 아무거나 다 잘 먹었대요.
음,
어제 제가 준 거는 안 먹었어요. 근데 제가 준 건 간식밖에 안 먹었어요.
음,
근데 저는 간식하고 사료를 한꺼번에 주니까요. 왜? 헤어지기 싫어? 어?
아는 거죠, 뭐.
이제 나 못 보는 게 좋은데? 응? 이제 나 못 보는 게 좋아. 아, 근데 나 이 건물 맞는 것 같아. 저기 백일동에 내가 고양이 두 마리 입양시켰어.
아, 그래요?
어, 어, 그, 응.
백일동이요? 여기가 워낙 동네가 많이 키워요. 고양이든 강아지든 참 유독 많이 있더라고요.
되게 좋으신 분이 입양해 가셨어요. 두 마리, 그것도 한 마리 입양하실 건데 두 마리 한꺼번에 가셨어.
음, 누군지 나도 궁금하다.
안락사, 걔들도 안락사 바로 앞이었어요. 그것도 버려가지고. 얘도 솔직히 말하면 얘는 누나 거기 절에서 버- 절에 버린 것 같아요, 누가.
저래서?
아니, 절에서 애가 왔어요.
음, 음, 산, 산에다 일부러 버렸군요.
누가 절에 버렸어, 새끼를. 어. 그 내가 생각할 때 뭐, 아니, 못 키우겠으면 그렇지. 아니, 근데 못 키우겠으면 좀 그러지 말고 좀, 하, 좀 뭔가 방법을 찾아야지.
어제도 무슨 뉴스 나왔던데 새끼들 개도 못 버린다고 삼 층에서 던져서 그래서 사십 대 여자라고.
어, 그랬다대. 근데 누나 많아요. 뉴스 안 나오는 것도 많고, 솔직히 말하면 고양이는 비, 비재고. 아이고.
음, 애가 좀 헤어지는 걸 아는구나. 응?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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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장난 아니야. <laughs> 간다?
음, 음, 아빠 안녕해.
야, 네 아빠로 며칠 있었지만 행복했다, 이놈아.
음, 병원에 며칠 있었던 거죠?
오 일, 오 일째죠? 오 일, 육 일째.
거기서도 갇혀 있었겠네.
아니죠.
거기서는 아니에요? 음,
에이, 아니지. 거기 간호사 선생님들이 얘, 얘 그냥 가둬, 가둬놓겠어. 얘 일이 이쁜데. 얘 이쁨 엄청 받았어.
음, 행복했겠네, 짧아도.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게 치료가 되지.
그럼 나중에 눈 어떻게 병원을 한번 가야 되나요?
이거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지나서, 음, 검진 받고 어차피 적출은 해야 돼요.
그죠? 안 그러면 염증 생기죠, 또.
지금 염증이 지금은 안 올라왔는데 검사해가지고 올라오면 생겨요. 누나 여기서 서울 가실 수 있어요?
어, 제가 서울에서 살다가 왔는데, 쟤네들 다니는 병원이 좀 있긴 해요.
네.
쌍문동하고.
어, 혹시 그러면 그 병원에서 안 되면 저한테 문의 좀 주세요.
음, 거기도 좀 작은 병원이긴 한데,
왜냐하면 저희 쪽 병, 저희 쪽 병원 여기 서울에 그 도곡동에 하고요. 아, 대치동이죠.
아, 아,
대치동에 하고 그 다음에 저기 그 지정병원이 있어요.
음, 서울이요?
네, 지정병원 있어요. 저희가 다른 거 몰라도 수술 같은 거 하면 뭐 백 퍼센트 몰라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수술 잘해요. 뭐 이 정도는.
근데
난 우리 애들 둘 키우면서 슬개골하고 자궁 축농증 수술만 해보고 다른 건 안 해봤어요.
음, 얘는 아마 누나 조금 있다가 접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음, 좀 몸 적응하고.
제가 접종을 하려고 했는데 얘 지금 환경도 그렇고 면역력도 많이 떨어질 거고, 그리고 만에 하나 솔직히 말해서 잠복 끼면 전염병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버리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럼 쟤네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쟤들은 없어요.
아니, 옮기거나 그래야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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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열 몇 살이라며요.
얘, 얘 자체가.
쟤들 전부 다 접종 다 돼 있는 상태죠.
네네네.
쟤들은 항체가 다 있어요.
어, 어.
쟤들, 쟤들 걱정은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걱정이죠. 얘 누나 조금만 안 보이면 낑낑거릴 수도 있고요. 오히려 형제들이 있으니까 지금 좋아요. 제가 보았을 때는.
저는, 참, 저는 차라리 그래서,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갈게요. <laughs> 아, 근데 뭐 발이 좀 안 떨어진다?
<laughs> 음, 좀 더 보고 가셔요.
아, 괜찮아요, 누나.
얘 이름부터 지어줘야 되겠네.
내가 만수무강하라고 만수라고 지었거든요.
어, 근데 여자잖아요.
근데, 근데 여자잖아요.
어.
그러니까 누나가 바꿀 거 생각해서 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딸내미랑 어떻게 해봤는데 걔랑 나랑 좀 의견이 안 맞아서 정하진 않았는데 나는 그냥 미소나 이렇게 좀 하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어차피 미용하면 항상 눈이 웃을 것 같은 거죠.
미소도 좋다.
눈이 한쪽이 아프니까.
겨울이라서 미용을 그냥 짧게 안 하고 그냥, 그리고 털이 너무 엉망이었어요.
음, 맞아요. 좋아요. 음,
진짜 어느 정도 엉망이냐면 털이 바스라졌어요.
그 영양실조인데.
예, 그래요.
영양 부족했어.
바스라져서 끝에 이렇게 하면 바스라졌어요.
음,
그래서 이 끝에만 선생님 이거 정리, 이거 정리하는 것도 선생님 진짜 엄청 고생하셨을 거예요.
음. 미용도 그 봉사해주는 선생님이 있나요?
아니요, 거기 병원에 선생님이 계신데 거의 봉사급이에요.
아, 어, 어.
왜냐면 저희한테 돈 많이 안 받아요. 그리고 공짜로 해준 애도 있고.
어, 우리 아가 양말 신었네. 하얀색 양말 신었네. 신발 신었네. 뭐요? 이게 테두리가 예쁘게.
그러니까 이거는 지 뭐 하루 이틀 정도 들어가서 뭐 그거 할 수도 있으니까 요, 요거 그대로 두시고, 그다음에 뭐 어디 두시고 병원 갈 때 쓰셔도 되고 그렇게 하세요.
음, 음, 필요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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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내가 봤을 때 누나 크게 많이 안 클 것 같아. 아이고, 민폐 끼칩니다.
근데 식사도 못 드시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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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는 지금 기차 잡아놔서 오늘 저녁에 구조 있어요.
어,
고양이 한 마리 구조하러 가야 돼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가야, 아빠 간다. 가.
간다?
음.
간다 얘기야.
여기가 산책하기가 딱 동네가 좋아서, 음, 낮에도 그러고.
음, 어, 잃어버리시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목걸이나 목줄, 목줄 좀 잘 끼는 거 하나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당연하죠. 저는
왜냐면 천방지축이에요.
줄 없이 다니는 사람은 저도 강아지 키우는 거 싫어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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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줄 말고 누나 이거 액세서리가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천방지축이에요. 천방지축.
음, 야광, 이 성당 이런 목걸이나 이런 거?
응, 응. 어,
아직 애기가 개월수가 그럴 때잖아요.
완전 천방지축이야 누나. 아, 어제 동물병원에서도 지가 다 때려잡는데 뭘.
건강하다는 증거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건강하다는 걸 수도 있죠.
<laughs> 누나 형 여기 애들 지금 형제들 풀어놓으면 얘 기 안 죽을걸?
음, 음.
된통 혼나긴 혼나야 된다.
차라리 눈치 안 보는 게 좋긴 해요. 왜냐면 우리 둘째 요크가 눈치를 엄청 봐서 이것도 가시면서 그냥 입가심으로 치즈 케- 음, 케이크 한 조각 조각 케이크긴 한데.
아이고, 잘 먹을게요 그러면.
음, 네.
누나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저 누나 안, 엄마 좋아?
음, 뽀뽀해 좀. 음.
눈을 고쳐줬어야 되는데 눈 못 고쳐줘서 미안해요. 갑니다. 누나 잘 부탁드려요.
네네네.
저 갑니다.
서울역까지 가세요? 아니면 여기 어디세요?
서울역에서, 서울역 가서 누나, 내가 저기 서울역 가서 바로 차를 서울역으로 뽑아놨어.
음,
지금 가서 바로 차 타야 돼요. 저도 시간이 그건데, 아니 지금 연락, 연락처 알았으면 여기 고양이들 보고 갈 건데. 저 여기 백일동 맞아요. 누나 나중에 <laughs> 고양이 보러 왔다가 강아지 보고 갈게요.
음, 궁금하다. 백일동.
아빠 가. 행복해라.
안녕, 그래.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음, 아빠 안녕, 그래.
누나 살려줘서 감사해요.
네, 또 열여섯 살, 아홉 살이잖아요.
아, 절대 걱정은 안 하는데, 근데 이렇게 말해도 절반이 돌아옵니다.
네네. 아, 정말요?
네, 그게, 그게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감사합니다. 잘 부탁해요.
네, 조심히 가세요.
우리 만수, 우리 만수 행복해라. 만수 잘 살아. 너 사, 살았다 이제. 고마워요 누나.
조심히 가세요.
아, 가, 갑니다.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네. <laughs>
많이 못해줘서. 뭔가 이게 좋은데 슬퍼. 왜 그렇지? 좋은데 슬퍼. 아, 여기 맞아. 왜 작년에 왜 우리 보호소에서 저기 고양이 그 품종 애기들 두 마리 두 마리 구해서 여기 망월사역에서 여기로 차 타고 누나 차 타고 여기로 왔거든? 내가 보기에 여기 백일동이 맞아. 내 지금 이게 같은 같은 아파트가 있다는데 여기 백일동에 내가 두 마리 애기 입양 보냈잖아. 아, 그 누나 지금 연락처가 지금 하도 많으니까 지금 찾다가 못 찾아져가지고, 아, 지금 찾으면 좀 보고 할 건데 다음에 또 와서 보자. 여기 맞아요. 왜냐면 내가 여기, 아, 여기 맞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여기 일 년에 세 번을 오네. 어떻게 입양으로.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대장입니다. 에, 여러분. <laughs> 저는 아까 차 타고 이제 부산의 병원에서 애기 어제 데려오는 거 보셨죠? 예, 그 다음에 울산역에서 차를 타고 서울역에서 내려서 어, 지하철 타고 애기 모시고 여기 지금 의정부죠. 예, 의정부에 와서 아, 애기 입양을 보내고 갑니다. 아, 여러분들 되게 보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잠시 켰어요. 누나한테 양해를 구하고, 원래 사진 한 장 찍고 몇 장 찍고 얘기만 하고 이러는데, 예, 구하고 왔어요. 음, 갑니다.
눈이 왔었나봐요. 예. 네, 사람 연이라는 게 참 이게 다 얼었죠. 세상이 넓은 것 같아도 좁아요. 어떻게 입양 보낸데, 입양 보낸 동네 또 와가지고 그 입양 보낸 건물 바로 뒷 건물에 또 애를 입양 보내네. 맞는 것 같아요. 이 학교도 보이고. 예. 네? 맞아도 진짜 그분하고 미리 연락을 했어야지. 예. 실례인 것 같아서 그냥 갑니다. 그리고 저도 시간이, 예, 서울역까지 시간이. 음. 아, 아 이거 다 좋은데 발냄새 너무나. 남의 집에 처음 들어가는데, 에이, 발냄새가 나. 에이, 안 좋아. 양말 신고 가려는데, 아, 발바닥이 너무 아파서 어제 발이 꼬였어요. 아, 뭐 아무튼 아무튼 간에. 아, 오늘은 이렇게 입양 갔습니다. 네. 자, 여러분. 내일 모레는 또 하나 입양 갑니다. 네. 그리고 저희 어저께 보성에서, 네, 리트리버 강아지 하나 구조했습니다. 보시면 어제 고양이 구조 한 마리 한 거 보시죠. 예. 아, 그리고 저희 팀에서 이제 보성의 댕댕이, 음. 어, 예, 댕댕이 하나 구조했습니다. 네. 아, 음. 지금 몇 시죠? 나 빨리 가야 되나? 어, 씨, 세 시, 세 시까지 어떻게 가? 야, 이거 세 시까지 갈 수 있어? 두 시 십일 분인데? 야, 미쳤네. 아, 여러분, 실방을 종료하고 해서 세 시까지 서울역 가야 되거든요? 예. 어, 부지런히 뛰어가겠습니다. 어, 시간 너무 들었다. 진짜 큰일 났다, 진짜. 미쳤다, 진짜. 내가. 아, 도라이, 진짜. 시간대를 까먹어요. 예. 일단 실방을, 네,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야, 미쳤다. 세 시까지 어떻게 가냐?